안녕하세요. 의대생 김현수입니다. 음, 어느덧 이제 수능이 또 하루 전이 됐네요. 우선 그동안 제 채널을 지금까지 구독해주시고 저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께 좀 저의 경험이, 비록 뭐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께, 특히 이번에 수능 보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후회스러운 분들도 있겠고 아마 대부분이 좀 후회스러울 거예요. 저에 대해서. 어쨌거나 뭐 돌이킬 수 없는 일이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 생각하지 말자고요. 후회스러운 분들도 있을 거고 좀 어떤 분들은 정말 열심히 달려왔다며 내일이 기대가 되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내일 시험을 보는 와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막 엄청 스무스하기보다는 뭔가 평소와 다른 게 있을 겁니다. 수능이라는 그 특수 상황 때문에 조금 더 떨릴 수도 있고 내 평소보다 좀 급하게 풀 수도 있고 중간에 조금 말린다라는 느낌이 날 수도 있고, 뭐 물론 소수의 분들은 뭐 술술 풀어나가시겠죠. 어쨌거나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실력, 여러분이 그동안 해온 노력, 그런 것들을 믿으세요. 그런 것들을 믿고 일단 내일 중간에 어차피 점수가 나오기 전까지는 자기가 못 본 건지 혹은 그냥 전부 다 어렸던 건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멘탈 같은 거를 잘 붙잡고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남들과 얘기하지 말고 정말 나 자신, 내가 지금 풀고 있는 나 자신, 이게 어려우면은 아 전국 모두가 어려운 거고, 쉬우면은 그냥 내가 잘 본 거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조금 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 수능 보시는 분들도 내일 수능 보시는 분들이지만 이제 또 고이 학생들은 이제 또 수능이 내일 기점으로 또 이제 진정 또 고삼이 된다고 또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분들도 모두 다 응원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어, 또 마지막으로 굉장히 또 중요한 말을 또 하고 싶네요. 물론 당장 내일 수능 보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고 끄셔도 됩니다. 일단 그동안 여러분들 제가 정말 제 스스로 사람 됨됨이에 비해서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옛날에 영, 올렸던 강연 영상 그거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자극, 자극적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희망적일 수 있고 그런 저의 스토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시면서 제가 또 그 뿌듯함에 저의 또 팁들을 알려드릴 수 있는 몇 가지 영상들을 만들고 했습니다. 음, 이렇게 마지막 인사처럼 얘기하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뭐 그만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유튜브는 계속 할 겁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영상 편집을 좋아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봐주고 하는 것에 큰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마 진짜 정말 뭐 한 두어 개 정도 이외에는 수능 공부 입시에 대한 영상은 이제 거의 안 올릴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제가 너무 이제 수능과는 좀 동떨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덧 이십 대 중반을 이제 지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참 제가 물론 저의 수능에 관해서는, 저의 입시에 관해서는 그 당시 상황을 똑똑히 다 기억하지만 어, 그 이후에 굉장히 뭐 달라진 게 많아요. 수능의 문제 출제 형태도 그렇고 입시에서 현, 현실도 그렇고 뭐 학생들의 선택 과목의 선호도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입시에 대한 정보를 함부로 주는 것에 대해 굉장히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넘어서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얘기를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정보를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이전 제가 책을 낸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 제가 이 책을 냈죠, 이번에. 예, 책을 냈고 이 책을 내기 전까지 영상을 또 많이 안 올렸습니다. 바빠서인 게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어, 영상에서 살짝 언급을 했었지만 어, 많은 분들이 제 말, 제가 하는 말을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느껴서입니다. 제가 아 내가 재수 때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나 성적을 진짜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제 꿈이었던 의대를 가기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취지의 영상들인데 대부분은 그냥 음... 뭐야 너 진짜 성적 올린 거 맞아? 라는 분들도 많, 이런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또 거꾸로 야 꼴찌도 된대, 야 나도 되겠다, 야 아. 그러면서 막 이런 댓글들이 많아요. 고삼인데 예를 들어 막 수능이 몇 달 남았어요. 근데 고삼인데 그 몇 달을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아 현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뭐 이제 아마 지금까지 안 해와서 아마 재수를 할 거예요. 이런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저는 재수를 권하는 게 아니라 정말 최선을 다하면 된다 이런 의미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오히려 수능을 아직 보지도 않은 분들이 벌써 포기하고 재수를 생각하는 이런 안타까운 현상들이 일어나면서 조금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이런 걸 안 하고, 그동안 올려놓은 영상들만 해도 사실 공부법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무리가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음, 저는 모든 것을 이 책에 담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앞으로 강연 같은 건 다니면서 저의 경험 같은 거를 직접 학생들을 보면서 얘기를 해주고 이런, 거, 이런 거는 좀 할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외의 것들은 여기 책에 다 담았고, 그런 만큼 어떤 분들이라도 정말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이 책을 사서 접해서 읽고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책을 만들었다고 제 스스로 판단이 됐고, 더 이상 영상으로는 뭔가 전달해드리는 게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괜히 뭔가 댓글들을 보면 괜히 오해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바가 정확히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저의 능력이 부족함이겠죠. 어쨌거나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어, 조금 유튜브로 영상을 뭔가 입시나 공부에 관련된 걸 올리는 거에 대해서 조심스러워졌고, 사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제 스스로 공부를 엄청나게 잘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수능을 통해서 성공했을 때도 제가 그냥 뭐 수능 공부에 대해서 조금 아는 수준이지 저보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전국에 훨씬 많잖아요. 훨씬 여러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저의 케이스는 특히 조금 성적이 낮은 상태에서 올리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런 책을 또 낸 것이니까 이 책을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 제 영상으로 충분치 않다 싶으신 분들은 이걸 읽어주시고요. 예. 어, 그리고 이런 이메일도 너무 많이 옵니다. 전에도 얘기했었지만, 아, 저는 지금 어, 뭐 이런 상황인데 제가 이게 재수하는 게 맞을까요? 뭐 해야 될까요? 이런 게 많이 오는데 저는 알지 못합니다. 예, 알지 못해요. 저는 그 모두 본인에게 달렸어요. 이 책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도, 그리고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도 모든 것은 여러분의 노력에 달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또 제, 저희 탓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께 더 많이 조회되고자, 더 많이 제 영상이 보여지고자 하는 그런 바람 때문에 조금 더 뭔가 자극적으로 얘기를 했고, 뭔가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오해를 했겠죠. 어쨌거나 그것 또한 제 불찰이고 그런 것들을 좀 안 하고자 합니다. 일단 이번 수능 보시는 분들과 뭐 앞으로 수능 보실 분들 모두 다 정말로 제 책이나 저의 그동안 올린 영상들로 인해서 본인의 꿈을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를 그만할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계속 할 생각이고, 그럼 어떤 것을 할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어요. 예, 물론 오직 입시 정보를 얻고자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 분들에게는 뭐 이 영상이 실망스럽고 이제 이 채널이 더 이상 어, 봐야 할 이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구독 취소를 하시겠죠. 아쉽지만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제가 하고자 하는, 제가 여러분들께 물론 좀 더 보여드리고 조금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다른 분야의 얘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하면서 이제 어, 또 의사로 가는 저의 과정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당분간은 바빠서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어쨌거나 일단 내일 수능 보시는 분들 정말로 화이팅 하시고, 수능 또 어떻게, 수능 당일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은 또 제 영상 옛날 거에 있고요. 또 내년에 모르시겠는 분들은 이 책을 또 보시고, 이외에 물론 뭐 재수때 조금 에피소드나 이런 것 정도로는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는 방향성을 조금 전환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사드리게 됐고요. 어쨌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신다면 또 여러분들이 또 재밌어 할 만한, 흥미있어 할 만한 그런 컨텐츠들로 계속 찾아뵐 생각이니까 또 기대해 주시고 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동안 여러분들 정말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과분한 사랑을 받았고, 어떻게 보면 대학생으로서 특히나 의대생으로서는 하기 힘든 경험들을 정말로 많이 했고 다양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음, 감사했고요. 또 다음 영상은 뭐가 될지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조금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제 책 일 쇄 나갔던 게 다 나가서 이제 이 쇄 출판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이렇게 뜨거울 줄은 사실 저도 몰랐는데 어쨌거나 많이 봐주시고요. 제가 뭔가 입시에 대한 얘기가 예민한 얘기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 악플을 달리는 거 이런 게 조금 힘든 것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물론 뭐 이제 어느 정도는 악플에 대해서도 조금 무덤덤해졌지만 악플이 있을까 싶지만 있습니다. 상당히 공-, 같은 내용도 공격적으로 말하시는 분들이나 일단 무작정 비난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까지 해온 영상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했던 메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하지 않고요. 앞으로도 그런 영상들이나 이런 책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꿈을 이루신 분들이 저를 계속 찾아오셔서 저랑 같이 친구가 되고, 예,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고 이랬으면 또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동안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이제부터는 뭐 재수생 김현수의 얘기는 이제 없을 것 같지만 어쨌거나 앞-, 여전히 저는 의대를 다니고 있고 앞으로 의사가 될 거고 뭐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의대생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